네, 이십이 번입니다. 다음 글의 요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와 있죠. 첫 번째 문장이 이 글의 주제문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좀 좋습니다. 첫 번째 문장이 꽤나 깁니다, 여러분. Rather than attempting to punish students with a low grade or mark in the hope it will encourage them to give greater effort in the future, teachers can better motivate students by considering their work as incomplete and then requiring additional effort. 아, 영어 되게 잘 읽죠? 예, 영어 쌤입니다. 자, 뭐라기보다는 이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Rather than 다음에 ing 형태 나와 있습니다. Attempting 이라는 표현 보이시죠? Attempting to라는 표현, 뭐뭐 하려고 시도하다라는 뜻입니다. 시도하는 것보다는, 벌 주려고 하는 것보다는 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학생들에게 뭘로? With a low grade, 낮은 등급이나 점수로 학생에게 벌 주려 하기보다는 뭐라는 바람에서 and the hope라는 표현 나와 있을 겁니다. hope하고 it 사이에는요, 여러분, 동격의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동격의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동격의 that은 반드시 뒤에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알고 계셔야 되는 건요. 원래 사실상 동격의 that은 생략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근데 요새 문제에서 아주 간혹가다 이렇게 동격의 that이 생략되는 경향이 요새 가끔씩 나옵니다. 그것이, 이 그것이라는 표현은 방금 이야기했던 그겁니다. 뭐 아이들에게 낮은 점수나 또는 등급으로 아이들을 벌 주려고 하는 것이, 맞아? 벌 주는 것이 encourage them to give greater effort in the future. 나, 나중에 미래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게 하고 싶은 바람에서, 맞아? 내가 만약에 우리 동희한테, 동희가 어떤 과제를 제출했는데 내가 C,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C 준 거야. 대신 이 C를 준 이유는 뭐야? 동희가 나중에는 이 C를 맞고 나서 야, 나중에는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하기를 바라는 거지, 그치? 그럼 선생님들은 더 잘 뭐 할 수 있다? 동기부여할 수 있다라는 거야, 학생들을. 뭐 함으로써? By considering, 여김으로써. 그들의 뭐를? work라는 표현은 과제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할 것 같아요. 그들의 과제를 incomplete하고 미완성이고 그리고 and then 여김으로써 그리고 요구함으로써 어떤 추가적인 노력을 요구함으로써. 야, 동희야, 네가 방금 C를 받은 것은 아 네가 나한테 과제를 제출했을 때 이걸 내가 판단하기에는 아, 이거는 완성되지 않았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동희한테 이야기하는 거야. 어 조금 더 보완해서 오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함으로써 아이들에게 동기부여를 해줄 수 있다는 게 바로 첫 번째 문장의 주제였습니다. 여기까지 한 단락 먼저 나눌게요.
선생님들은 근데 어디에 있는 선생님이냐면 여기 middle school에 있는 오하이오주의 비치우드의 이 비치우드 중학교에 있는 선생님들은 record 학생들의 grades를, 그치? 학생들의 등급을 A, B, C 혹은 I로 기록을 합니다. I가 뭐라고 나와 있니? Incomplete, 미완성이라고 기록을 한다라는 거죠. 됐습니까? 학생들인데요. 어떤 학생들이야? I grade를 받은 학생들은, 주어는 학생들, 동사 형식 are required 보이시죠? Required이라는 동사는 애초에 오형식 동사입니다. 근데 are required라는 오형식의 수동태의 형태로 글을 썼다. 그러면 뒤쪽에 나와 있는 보어 to do는 그대로 쓰는 겁니다. 하도록 요구받습니다. 추가적인 일을 뭐 하기 위해서? To, in order to bring their performance up to an acceptable level. 가지고 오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수행을 어디까지? 받아들일 수 있는 정도까지 끌어올리기 위해서요. 맞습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니? 여기까지 한 단락 나눌게요. 자, 이 정책은, 이러한 방침이라는 것은 is based on, 굉장히 잘 나오는 표현이죠. 뭐뭇을 근거로 한다라는 뜻입니다. The belief that하고 나와 있습니다. 이 that은 역시 동격의 that입니다. 뒤쪽 문장 어떤 문장 온다? 완전한 문장의 구조가 온다라는 거죠. 학생들이 students perform at a failure level or submit failing work in large part because, 계속 나와볼게요. 다시 학생들이 뭐 한다라는 겁니다. 제출하는 것이지. 맞아? 그리고 어떤 수준으로 제출을 한다라는 거야? 낙제 과제를, 그치? 낙제 수준으로 수행을 하거나 혹은 submit failing work, 어떤 낙제 과제를 제출하는 것이 and largely because, 주로 뭐 때문이다? 선생님이 그것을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라는 그 믿음. 아니, 애들이 못해갖고 올 수도 있는 거잖아. 완성되지 않은 상태로 낼 수도 있는 거고 미완해. 그러니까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선생님이 애초에 그걸 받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잖아, 사실. 다시 해가지고 오세요. 추가적으로 부수적인 encouraging 또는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건데, 야, 안 했다고? 그래, 넌 F. 넌 낙제야. 이렇게 해버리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된다라는 느낌이겠지.
자, The Beechwood 선생님들은 reason 합니다. 여러분, reason이라는 뜻은 동사로 생각하다라는 뜻으로 추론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접속사라는 것을. 만약에 그들이 no longer accept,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뭐를? Substandard work, 기준 이하의 과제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다시 다시 해와 라고 하면 아이들은 will not submit it, 그것을 제출하지 않을 것이라고. 얘들아, 그것은 뭔데? 수준 이하의 그러한 일을 과제를 제출하지 않을 거라는 거죠. 여기까지 한 단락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까지 총 네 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는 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한 말이죠. 적절한 도움과 함께 이 아이들은 믿습니다. 아, 선생님들은 믿습니다. 접속사 that이라는 걸 믿겠죠. 학생들이 will continue to work, 계속해서 노력할 것이라고요. 뭐 할 때까지? 그들의 수행이 is satisfactory, 만족스러울 때까지요. 학생의 과제가 일정 수준에 도달하도록 뭐 해야 된다? 개선의 기회를 줘야 된다는 거죠, 선생님들은. 그래서 동기부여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첫 번째 문장이 이 글의 주제문이었고요. 정답은 몇 번으로 갈 수 있죠? 오 번으로 갈 수 있겠죠. 굉장히 쉬운 그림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